9월 27일 경제 브리핑. 금요일 발표된 인플레이션 지표 덕분에 미국 증시가 반등했습니다. S&P 500 0.6%, 다우 0.7%, 나스닥 0.4%. 하지만 시장의 시선은 정부 셧다운에 쏠려 있습니다. 10월 1일부터 셧다운이 시작되면 고용보고서 CPI 같은 주요 경제 데이터가 중단될 수 있습니다. 그럼 연준은 데이터 없는 상태에서 금리 결정을 내려야 하죠. 시장 불확실성 훨씬 커질 수 있습니다. 또 다른 핵심은 반도체 무역 정책. 트럼프 행정부는 미국 내 생산을 늘리지 않으면 수입 칩에 최대 100% 관세를 매길 수 있다고 합니다. 반도체는 이제 무역 전쟁의 협상 카드가 된 거죠. 46, 60. 정리하자면 인플레이션 지표 안정 증시 반등, 정부 셧다운 연준 불확실성, 반도체 정책 공급망 변화. 이번 주말 시장의 변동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.